네, 그 축사, 그 주제 발표, 종합토론회, 방청객 질의응답 순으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왜 이 쌀가공식품협회와 이 토론회를 하게 됐느냐고
막 가슴이 뛰어서 더 이상 뭐 표현하기가 그렇습니다. 너무 감사해.
아, 담당자가 나와 계실 텐데,
지금 오늘 참석을 제가 대신하게 되었습니다. 어, 제가 간략하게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각 지표에 해당되는 이제 판단을 하기 위한
중소기업 적합업종의 상정이 중요한 척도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이것도 확인되지 않은 숫자를 본다고 하면 더 어, 숫자가 있겠죠. 기업이 대기업이냐 중소기업이냐 소상공인이냐 차이가 없습니다. 내가
나열된 이.
오늘은 대단히 중요한 날입니다. 사실은.
보호 육성해야 돼. 그런 실효성, 절박성.
참석하신 동안 마지막으로 대토론을 해보겠습니다. 아마 떡볶이는 보면은 이게.
소상공인들이 이제 범죄 정도. 이제 대기업은 피라미드식이죠. 근데 매출로 본다고 하면 어, 소상공인이 훨씬 작죠.
소상공인 등 영세기업에게는 생존을 장담할 수 없는 위협.
제가 국회의원 되기 전에 동화마을에서 친환경 쌀농사를 지었고, 어, 그게 부가치가 너무 낮으니까 떡 가공 공장까지 저희가 운영을 해봤거든요. 어, 그런데 지금 떡볶이 이제 뭐 소상공인들, 중소기업들이 어, 뭐 적합업종 제한이 풀리면서 대기업들이 진출하려고 하지 않습니까? 소상공인들의 생존권의 위기라고 매우 공감이 돼서 저라도 같은 이전에 했던 경험 때문에 좀 거들어 드리려고 함께 공동 주최를 하게 되었고요. 뭐 해답은 나와 있습니다. 어, 떡볶이 떡 그 소상공인 어, 적합업종으로 지정을 해주면 됩니다. 그리고 대기업과는 상생 협력을 하고 동반성장하도록 기존처럼 할 수 있도록 해줘야 우리 떡볶이 떡 생산하시는 소상공인들의 생존권이 보호되고 또 많은 일자리도 유지되지 않겠습니까? 망하고 난 다음에 뭐 정부가 도와주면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그래서 이거를 공론화하기 위해서 오늘 토론회를 공동 주최하게 됐고요. 뭐 국회에서 적극적으로 법과 제도 면에서 뒷받침 제일처럼 하려고 합니다.
네, 지난 사월에 그 좌담회를 통해서 많은 의견들이 모아졌고요. 그 이후에 중소기업 옴부즈만 회의를 통해서 또 대기업의 의견이나 행정부의 의견들을 취합을 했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번에 여러 가지 의견들이 그 도출이 돼서 최종적으로 국회에 어떤 의견을 좀 담아주면 또 소상공인들의 목소리가 좀 높아지겠다 해서 더불어민주당의 김정호 의원님과 함께 이번 행사를 개최하게 되었습니다. 생계형 적합업종으로 어떤 이 사업을 묶어둘 경우에 대기업이 진출하는 것이 오히려 소비자 후생이 낫지 않겠느냐라는 의견들이 있는데, 그건 이 떡볶이라는 제품 자체가 전체적인 국민 간식으로 시작을 했고 소상공인들이 만들어 놓은 시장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그것으로 인해서 떡볶이가 굉장히 다양한 식품이 됐는데 대기업의 자본력이나 유통망으로 어, 이 진입 장벽을 높이면 거기에 대한 비용들은 소비자가 부담할 것이고 그로 인한 소비자 후생은 망가질 것이다. 그래서 소비자의 선택권이 제한을 받게 될 것이다. 그건 결국엔 독과점 시장의 폐해가 그대로 노출될 것이고, 그 이 떡볶이 시장이 독과점 시장이 된다면 그 우리들이 지금까지 만들어 온, 우리나라에서 전통적으로 만들어 온 이 다양한 제품의 발전이 저해될 것이 분명하다, 이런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협회는 앞으로 향후에 이 토론회를 끝이고 나서도 이게 어 늦어도 시월까지는 적용이 돼야 되기 때문에 그 안에 보도자료를 통해서라든가 또 다양한 어떤 그 기회가 생기면 끊임없이 소상공인들의 목소리를 낼 수 있도록 그렇게 노력하겠습니다.
소상공인을 보호하자! 보호하자! 보호하자!